자, 이게 스코어 수학(하) 집합의 뜻과 표현 11쪽 11번 문제. 집합 X가 펜이 자, 집합 X가 10 이하의 자연수 원소 n에 대해서 fn을 뭐라고 했냐면 집합 X의 부분 집합 중에 n을 최소의 원소로 갖는 모든 집합의 개수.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기역번 봐볼까요? 기역번. 이게 F8이 4다. F8이란 말은 뭐냐면 거기 있는 말대로 8을 최소의 원소로 갖는 집합. 그러니까 8보다 작은 원소가 있어서는 안 되고 큰 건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8은 꼭 있어야 되고 여기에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건 9하고 10. 이 두 개의 원소를 여기다 넣을 수 있으니까 이 두 개의 원소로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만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의 제곱개만큼이, 그러니까 4개, 4개, 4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F8은 4. 이렇게 기역은 맞습니다. 기역은 맞아요. 니은번을 해봅시다. 니은. A가 X의 원소고 B가 X의 원소일 때 A가 B보다 작으면 FA가 FB보다 작다. 아까도 봤듯이 어떤 n이라는, 그러니까 FN을 구하면 n을 제외한 n보다 큰 수, 10개 중에 n보다 큰 수는 10-n개입니다. 10-n개. 아까는 8이었으니까 8보다 큰 수는 92개, 10-8, 2개. 이렇게 fn에서 n보다 큰 수는 10-n개. 그러니까 이 10-n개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개수만큼 나오겠죠. 그래서 얘는 2의 10-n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FA는 2의 10-a제곱, FB는 2의 10-b제곱. 그러면 A보다 B가 크니까 여기 빼기라서 실제로는 10-a 쪽이 더 크겠죠. 그러면 2의 거듭제곱이니까 이쪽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FA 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A가 더 작다고 했기 때문에 니은은 틀렸습니다. 기역은 맞고 니은은 틀리니까 이 4번이나 뭐 2번이나 5번을 찍으면 안 되겠죠. 몰라도 1번 아니면 3번으로 찍습니다. 디귿번을 해봅시다. 디귿번. F1은 방금 봤듯이 2의 10-1 9제곱, F3은 2의 10-3 7제곱, F5는 2의 5제곱, F7은 3제곱, F9는 뭐 2의 1제곱 이렇게 됩니다. 2의 9제곱은 512. 뭐 이것까지 뭐 일일이 할 필요가, 이걸 모두 구해서 합해 보면 682가 나옵니다. 그래서 맞는 건 기역하고 디귿 3번입니다. 3번.